지속적인 허리통증, 걸을 때 다리가 불편해 걷다 쉬다를 반복한다면 척추관 협착증이 의심됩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무척나은병원 최기석 원장입니다. 노화가 진행될수록 몸의 유연성은 떨어지게 되고 관절에 통증이 오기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양쪽 다리에 저린감이 오기 시작하고요. 5분에서 10분 이상 걷기가 힘들고 쭈그리고 앉아서 쉬어야 하는 증상이 특징적인 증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의 노화로 인해서 발생되는 질환 중에 대표적인 질환인데요. 노화가 진행이 되면 뇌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 척추관이 좁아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척추신경으로의 혈액순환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경기능이 나빠지게 돼서 걸음을 걸을 때 다리가 저려오고 힘이 빠지고 엉덩이가 빠질 것 같은 이런 증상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고령층의 약 60% 이상에서 척추관 협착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증상이 약 2, 3주 이상 계속되거나 점점 악화가 된다면 전문의의 진료를 받고 치료를 시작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초기 증상인 경우는 약물치료나 물리치료, 신경주사와 같은 치료로도 충분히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증상이 좀 심해지면 그 정도의 치료를 가지고는 효과가 짧거나 없기 때문에 비수술적인 치료, 예를 들면 경막외강 신경성형술이나 풍선유착 박리술 같은 치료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이런 증상이 일시적이거나 효과가 없다면 최종적으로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주목받고 있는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적인 치료 방법 중 양방향 척추 내시경 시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수술적인 치료를 시술적인 치료로 바꾸는 아주 획기적인 시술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피부를 절개를 하고 인대와 근육을 절개를 해서 하는 수술법이었는데, 그런 경우는 허리의 통증이라든지 수술 후 출혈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 시술은 약 1cm 이하의 작은 구멍을 두 개를 내서 한쪽은 내시경관이 들어가고 한쪽은 시술 기구가 들어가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초고화질의 내시경을 이용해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척추관의 신경이라든지 미세한 혈관까지 아주 세밀하게 시술이 가능을 하게 되겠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 시술은 출혈이나 신경 손상 같은 위험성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시술 후에도 수술 부위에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약 3일 정도면 퇴원이 가능하고 일상생활로 빨리 복귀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시술이지만 그만큼 정교한 전문의의 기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경막 파열 등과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 면밀한 진찰과 상담 후에 시술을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환자분들이 수술이라는 이 숫자만 나와도 다 싫어해요. 다 무서워하는데.
척추관 협착증으로 앓고 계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양방향 척추 내시경 시술은 위험이나 힘든 그런 점을 많이 개선을 한 치료법입니다. 고령층에서도 충분히 시술을 받고 빨리 회복할 수 있는 치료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술을 받는 어머님, 아버님들이 일주일, 2주일 지나서 너무 잘 걸어 다닌다, 허리도 하나도 안 아프다, 다리도 너무 안 저려서 잠을 잘 자고 깨질 않는다, 너무 고맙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심한 척추관 협착증으로 고생을 하시는 어머님, 아버님들이 계시다면 용기를 내서 병원에 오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하고 필요하면 양방향 내시경 시술을 받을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일상생활을 응원합니다. 연세무척나은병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